태양을 삼킨 여자 48회는 경채의 몰락과 루시아의 거침없는 질주, 그리고 태경의 갈등이 복잡하게 얽히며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민두식의 질투와 루시아의 연기, 그리고 경채의 분노가 한데 뒤엉키며 민강유통의 운명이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었죠. 경채와 민두식의 관계는 점점 더 파국으로 치달았습니다. 아버지에게 버림받은 경채는 분노에 휩싸여 지섭이 술에 취해 찾아와 주정을 부리자 아버지한테 가서 따지라며 그를 외면했습니다. 이에 지섭은 경채에게 뒤통수를 맞았음을 깨닫고 훗날을 기약하며 수정의 편을 서게 될 것을 예고했죠. 그리하여 민두식 일가의 권력 다툼은 더욱 복잡한 양상으로 전개될 것 같네요. 한편 민두식, 루시아, 태경 사이에는 묘한 삼각관계가 이어졌습니다. 민두식은 태경이 듣는 앞에서 루시아와 약속을 하며 책임질 일을 책임지겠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죠. 태경은 루시아에게 그 말의 뜻을 물었지만 루시아는 대답해주지 못했습니다. 태경은 루시아가 복수를 위해 민강유통에 들어온 것을 안다면서 그녀의 마음을 돌려보려 하지만 루시아는 뭐든 감수할 수 있다며 태경을 외면했습니다. 이는 루시아의 복수심이 사랑보다 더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었죠. 이 회차의 가장 큰 충격적인 사건은 민두식의 청혼이었습니다. 민두식은 저녁 식사 자리에서 루시아에게 전처가 끼던 반지를 건네며 사실상 청혼을 했고 루시아는 기쁜 표정으로 반지를 손에 끼워 보였습니다. 이 청혼은 수정이 민두식에게 부추긴 것이었는데 루시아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민두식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는 데 성공했죠.
루시아의 모성 연극은 세리를 완전히 자신의 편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연하가 싸준 도시락을 들고 루시아에게 주려고 회사로 찾아온 세리. 하지만 로비에서 세리를 본 경채는 도시락을 바닥에 집어던졌습니다. 이런 상황을 멀리서 지켜보던 루시아는 세리가 완전히 자신에게 넘어왔음을 확신하며 만족해했죠. 경채는 세리에게 다시는 회사에 오지 말라고 소리질렀지만 세리는 루시아가 좋은 사람이라며 경채에게 맞섰습니다. 이로써 경채의 딸을 빼앗는 루시아의 복수가 성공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48호의 가장 중요한 킬링 포인트는 루시아가 끼고 있는 반지를 발견한 경채의 반응이었습니다. 다음날 출근한 경채는 루시아의 손에 끼어 있는 반지가 돌아가신 친모의 것임을 알아보고 아연실색했죠. 경채는 완전히 이성을 잃고 힘으로 반지를 빼내려 했지만 루시아도 지지 않고 버텼습니다. 이 반지는 루시아가 민두식의 아내 자리를 차지하려 한다는 것을 상징하며 경채와 루시아의 갈등이 이제 피를 볼 정도로 격렬해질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경채는 모든 것을 빼앗아간 루시아에게 어떻게 복수할까요?
지난 48회 루시아의 손에 끼어진 친모의 반지를 보고 이성을 잃은 경채의 모습에 모두들 충격을 금치 못하셨을 겁니다. 루시아가 단순한 복수를 넘어 민두식의 아내라는 자리까지 넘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경채의 분노는 이제 민경유통 전체를 집어삼킬 거대한 불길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49회 예고편에서는 그 불길이 어떻게 번져나갈지, 그리고 그 불길 속에서 태경과 루시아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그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민두식이 루시아와 결혼까지 하려는 것을 알게 된 경채는 그대로 폭발하고 말았어요. 아버지, 대체 정신이 있으세요? 저 여자가 누구인 줄 아세요? 그저 당신의 돈과 회사를 노리는 여자일 뿐이에요. 경채의 절규에 민두식은 차갑게 되묻겠죠. 그럼 나는 내 돈과 회사를 안 노린다고 할 수 있느냐? 나는 이제 내 사람을 믿을 거다. 민두식의 매정한 말에 경채는 아버지, 제가 엄마 반지를 훔쳐서 낀 여자를 보고도 가만히 있으라는 말입니까? 라며 눈물을 쏟아낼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민두식의 마음은 이미 루시아에게로 완전히 기울어버린 것 같아요. 경채와 민두식의 관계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게 되었네요. 한편 태경도 루시아에게로 직진하려는 민두식을 보며 초조함을 감추지 못했어요. 태경은 민두식에게 가려는 루시아를 붙잡고 애원할 것 같습니다. 루시아 씨, 제발 멈춰요. 당신이 복수를 위해 민두식 회장과 결혼까지 하려는 것, 저는 납득할 수 없어요. 민두식은 우리 아버지의 죽음과 관련된 사람이에요. 태경의 애절한 외침에 루시아는 흔들리는 눈빛을 보였지만 이내 냉정함을 되찾고 태경을 외면했겠죠. 태경 본부장님, 저는 이제 멈출 수 없어요. 이 모든 것은 저의 복수를 위한 마지막 선택입니다. 루시아의 말에 태경은 절망에 빠졌을 거예요. 루시아의 복수심이 사랑보다 더 크다는 것을 알게 된 태경은 이제 어떻게 행동하게 될까요? 민두식에게 루시아의 정체를 밝히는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조필두는 오판술의 집에서 태경 부모의 담보가 드는 금고를 털 방법을 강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조필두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태경에게 의지하려 하지만 태경의 마음이 복잡해지자 조필두는 결국 혼자 힘으로 그 담보를 훔치려 할 것 같습니다. 오판술의 금고 속 비밀은 민두식의 파멸을 불러올 결정적인 증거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과연 조필두는 금고를 터는 데 성공할까요? 그리고 그 담보는 누구의 손에 들어가게 될까요? 이로써 루시아의 결혼과 조필두의 움직임이 맞물리며 민강유통의 거대한 비밀이 수면 위로 떠오를 것 같네요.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손꼽아 기다려집니다.